뭐 뜨거우니까 조심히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런 얘기를 드리는데 그분들은 듣지를 못하시니까 그게 조금 속상해가지고 눈을 맞추고서 얘기를 하고 싶었고, 당연히 제가 앉아 계시는 분들이니 저도 앉은 것뿐이에요. 유튜브 보고서 인사를 어떻게 하는 걸까를 검색하고 혹시라도 틀리더라도 입모양으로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하니까 아, 내 뜻이 제대로 전달이 됐나 보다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엄지척 해주시고.